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오늘 하실 거는 sol's 알엔지고요. 오늘도 저에게 천상의 물약 레벨 이를 맡겨주신 분이 있는데, 아 근데 얘들아, 이게 내가 보니까 약간 내 아이디를 좀 제물로 바쳐야 다른 거 할 때 좀 잘 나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일단은 제 아이디 제물로 바치려고 가지고 왔고요. 어, hi 형님들, 예, 여기는 대천사 뽑는 서버입니다. 예예, 반갑습니다. 아, 다들 학교 가기 전이구만. 사진이요? 오케이. 아, 근데 여러분들 여기 서버에서 제가 일 등이네요. 다들 형보다 안 되는구나. <laughs> 아, 제가 이제 또 중간 점검을 보시면은 아, 천상만 진짜 정말 많이 나옵니다. 거기다가 플러스로다가 우주 다시 복구해 왔습니다. 어, 저번에 이제 사죄의 뜻을 담아 우주를 삭제했었는데 어, 우주를 운 좋게 뽑아가지고 예, 우주 복구해 왔고요. 흐흠, 다 고수들 있네. No no, 나만 고수임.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제 아이디 제물하고 천상 투 돌리러 가보자. 제물로 아케인 버리자. <laughs> 호호, 베이비 동이야 어허다. 이번 영상에서 짱 좋은 거 뜨면 바운디드 삭제. 아유, 바운디드는 어, 삭제 가능. 어, 백 개도 가능. 학교 가야 되는데. 어, 님들 학교 잘 가용. 혹시 자신이 제물로 쓰이고 싶다. 손. <laughs> 혹시 자신이 제물이 되고 싶다. 아, 베이비 돈이 너, 너 뭐 있는데? 제가 예예, 그거랑 오, 디아블리 공어. 아, 천상이 제일 높다고? 아하, 천상은 껌이죠. 아, 여러분들 제가 요즘 오토를 돌리면은 진짜 천상밖에 안 나와가지고 그렇습니다. 동희님 제발 자리 추천 좀요. 어, 여기다. 음. <laughs> 학교 가야 된다고? 아, 잘가. 얘들아, 오늘 비도 오고 그러는데 학교 조심히 가고, 너희들 학교 갔다 오면 형 대천사 뽑아있다. 수고다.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들 제 아이디 간단하게 예, 제물 좀 받쳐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모아이 석상아, 너 아이디 하기 전에 어떤 거 제물로 주면 좋겠는지 예, 말만 해봐. 아케인이라고요? <laughs> 응, 그건 안돼. <laughs> 아, 뭔 아케인 제물이에요. <laughs> 우주? 아, 우주 천, 천상은 어떠냐? 아, 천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여러분들 제 아이디에서 천상 하나 제물로 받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지. 와우, 오랜만에 돌아온 응가 캐릭터. <laughs> 큰 거 닮았다. 그래서 큰 거 뜰 듯. 음, 비 오면 바로 간다. 자, 이분 아이디로 말씀드리자면은 여기 보시면은 대천사가 있는 아이디고요. 망해라고요? 아예 뭘 망해요. 저는 망한 적이 없어요. 어제 버추얼 뽑음. 오늘은 더 큰 거 가자. 제 계정 해명하시오. 내, 내가 뽑아줬어? 언제 뽑아줬지? 돌기야? <laughs> 내가, 아니, 내가 뽑아줬었어? 아니, 돌기 어딨어 우리 친구? 얘, 얘인가? 형 내 거도 돼. 어? 천상 몇 있는데? 형, 형 뽑아달라고? 이? 뽑아줘?
자, 여러분들 원래는 모아이 석상 저 친구 거부터 뽑으려고 그랬는데 어, 이분이 먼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예, 일단은 이분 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이거 멋있다잉. 크로마틱 얘들아. 자, 그리고 이분 gravitational도 있네요. 근데 얼굴은 고조고 옷도 고조인데 이거 머리카락은 이게 뭐죠? <laughs> 아, 위에는 또 고조 주술고전 때 복장이고 아래는 또 고조 선생님 바지네. 이거 뭐, 뭔가 이제 혼종. <laughs> 자, 가방에 보시면은 천상의 물약 레벨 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따로 뭐 천운의 물약 레벨 삼는 만들지 않으신 것 같고, 사실 여러분들 어차피 될놈 되리라고 그냥 예 그냥 가볍게 하면 돼요. 가볍게. 자, 비만 와봐 진짜. 비만이요. <laughs> 근데 뭔가 크로마틱 요거 브금에 맞춰서 주변에 쫑쫑쫑쫑쫑쫑 올라가는 그 그런 건가? 자, 이제 아우라 브금을 다 꺼놔가지고 안 들리는데 뭔가 그런 게 아닐까, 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면서. 자, 일단 이제 곧 아 이런 <laughs> 이제 일단은 곧 비가 올 것 같아가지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근데 내가 솔직히 요즘 며칠째 비가 안 오고 막 이렇게 해서 고생을 좀 했거든요. 오늘은 좀 비가 일찍 오지 않을까? 야, 모아이 석상아, 너도 설마 비에서 뽑아? 그쵸. 어허, 상남자가 아니구만. 나 같으면 바로 그냥 태양 아래서 뽑을 듯. 그럼 저도 상남자답게 glitch에서 뽑겠... 어허, glitch. 어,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laughs> 다음 날씨 이제 비가 올 겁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이것 봐. 왔잖아. 자, 그럼 여러분들 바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천상의 물약 먼저 먹어놓고요. 행운의 물약도 미리 먹어놓고 점프맨만 가볍게 넘어주면 됐다. 간다. 쓰리, 투, 원. 제발! 가자이! 뭐냐? 혜성, 혜성 아니지? 아니, 근데 여러분들 흰색이라고 다 혜성은, 아, 뭔 혜성이에요. <laughs> 아니 아니 혜성 삭제 좀요. <laughs> 아니 아니 일단 아이디 주인분은 <laughs> 괜찮다고 하는데 이게 내가 안 괜찮아. 아, 내 자존심이. 하하. 자, 그렇게 해서 <laughs> 큰 거 닮은 아이디로 왔고요. 아, 근데 진짜 혜성 진짜, 아. 아니 이게 왜 혜성이 나오는 거지 얘들아? 내가 볼 때는 그 운영자님이 혜성 삭제해줘야 됨. 자, 어쨌든 여기서 좀 만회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분 아이디에는 천원 레벨 쓰리, 천상 물약 레벨 이 뭐 다 있어요, 여러분들. 그런데 아이디 주인분 이거 물약 뭐 먹을까요? 있는 거 다 먹으라고요? 속도도요? 신속도? 아, 행운 열 개, 속도 이십 개 다 먹어? 아, 알겠어. 신속도 오케이 오케이. 신속하게 간다. 아, 근데 여러분들 내가 이 sol's rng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뭔가 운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여러분들 이거 다음 비 올 것 같아요. 예, 삐로 왔고요. 물 냄새가 나. 동영이 자꾸 스킨 응가라 말하니까 진짜 그렇게 보임. 이게 가스라이팅인가?
<laughs> 아, 근데 여러분들 뭔가 응가 닮지 않았어요? 아, 제가 응가 닮은 것 같은데. 아, 기분 탓인가? <laughs> 에반데. <laughs> 이번엔 아케인 믿겠습니다. 아케인 다크로 간다. 뭔 아케인이요? 아케인 다크 또는 아케인 레거시. 아, 참고로 버그로 아케인 레거시 안 나온다는데 형은 그 버그마저 어 뚫는 사나이. 와, 해커다. 신고. 이, 이건 님 아이디인데요. 신고 넣어주세요. <laughs> 비 왔냐? 응, 안 왔고. 자, 아이디 주인분 그 상남자식으로 지금 한번 돌려보시는 거 어때요? 저는 비올 때 오케이. <laughs> 야, 그 근데 우주 물약 먹으면 혜성 안 나오는 거 아님? 우주 물약이 있는 이유가 있네 얘들아. 그렇긴 한데 아케인 대신 스타크루즈가 뜰 수도 있고 우주가 뜰 수도 있고. 쫄? <laughs> 혜성 안 모아서 못 만들. <laughs> 까비다. 어, 눈? 만년서리 컷? 에바. 오케이. <laughs> 비에서 하면 폭풍우 피할 수 있음. 하나씩 이상한 게 껴있네. 어. <laughs> 글리치 픽돌이 삼천육백육십삼억 분의 일이라던데 뽑으시면 대천사 삭제해주세요. 아, 근데 여러분들 기본이죠. 예, 글리치 픽돌? 예, 보여드려요? 아, 잘 안 보여드릴라 했는데 오케이. 다음 날씨 비 아니면 스타크루즈 한 개 삭제해도 됨. 오케이, 진짜 삭제한다. <laughs> 잘못 말했다. <laughs> 와, 왔다. 이게 이게 비가 오네. 아, 가자. 자, 여러분들 모든 준비는 끝이 났습니다. 이제 싹 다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속의 물약까지 다 먹으라 그랬거든요. 자, 그럼 먹어볼까요? 천운의 물약 먹어주고, 신속의 물약 먹어주고, 천상의 물약 먹어주고, 행운의 물약 열 개 먹어주고, 속도의 물약 스무 개 먹어주고 간다. 제발 제발 간다. 다섯 가라. 제발. 터졌다. 뭐야 뭐야 이건 뭐야? 오, 황혼 나쁘지 않은데? <laughs> 저 황혼 예전에 두 개 나와서 하나 지웠단 말이에요. <laughs> 괜찮아, 아직 물약 남았어. 음, 이거 마저 돌려보자. 겁나 빨리 돌아가요 여러분들. 가자, 대천사 끼고 가자. 응, 끝났잖아. 아, 님 아이디 제가 저번에 만년서리 뽑았어요? <laughs> 충격적이었죠. 아, 내가 이 사람 아이디 전에 만년서리 뽑았구나. <laughs> 자, 만년서리 뽑았지. 오늘 황혼 뽑았지. 다음 임패치드 간다. 황혼 말고 천상이 더 나았을 듯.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물약 오십 초 정도 남았고요. 아, 오늘 아, 혜성에다가 황혼에다가 어찌 보면 나쁘지 않네요.
아, 근데 지금 좀 놀라운 사실이 뭐냐면 여러분들, 예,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제 운을 공개를 하잖아요. 그래도 이제 많은 시청자분들이 저에게 <laughs> 아직도 천상의 물약을 맡겨주시고 있다는 겁니다. 허허, 이거 형을 믿어주다니. 어, 다음번에는 그 믿음에 보답하겠다. 그렇지, 여러분들 마지막 별 하나까지 그래도 나쁘지 않게 건져갑니다. 짜란, 성공적이다. 어, 끝났다. 별 하나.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
I'ma strum your body, your body like a guitar string. Stunting in Roberto.